<laughs>
So, what do you prefer? Cappuccino, coffee, tea?
아, 카푸치노?
Cappuccino?
Yeah, we prefer cappuccino and
Succo arancina? Arancia?
안치.
Arancia, sì,
아,
어.
is there. Then you can have some yogurt, homemade, and cereals.
어.
And the other, I take you now.
오케이, thank you.
와, 보세요. 이게 여기 위치입니다.
이거 먹어. 이거 먹어봐봐. 이거 고기전 같아.
이거
약간 훈연 그런 거 아닌가?
겉에 후추 치즈도
이런 데는 최소 3일은 있어야 되는 것 같아.
맞아. 오!
26년도.
오, 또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저기 보이는가?
멋있다, 야. 저희가 막시무스 집이야?
아니다.
<laughs> 비슷하게 생겨서 저기 집 안에 있고.
사람들이 저게 막시무스 집인 줄 알고 착각하고 찾아가는 곳이 바로 저기다.
<laughs> 저기요? 아니, 비슷하게 생겼어.
사람들 있겠죠?
1, 2.
관광버스가 와 있다.
여기 사진 찍으려고 오는 겁니다.
아그리투리스모 포지오 코빌리네, 여기가.
그럼 다음에 봅시다.
어차피 우리 찍을 것도 아니고.
이 정도로 약간 유명한 포인트면 아스팔트 좀 깔아놓지. 가끔 이런 상상을 한 적 있지. 이런 철도에서 차가 멈췄어. 띵동. 동네 주민이 쟤는 뭘 보러 가는 거지? 내가 얘기했잖아.
아, 아까 그 아저씨 따라갔어야 돼.
거봐.
좀 무서운데, 여기?
이거 아니야.
엄마, 나 무서워.
여기 문을 잠가놨어.
근데 여기가 왜 viewpoint라는 거야?
<laughs> 배가 포인트. 배가 포인트.
저 아저씨 나온다. 도망가자. 여기 아저씨 4명이서 나온다.
5명이야, 6명이야.
저기 우리 잡으러 나온다. 빨리 도망가자.
막 테러 제가.
아니면 지금 날이 좋으면 몬테풀치아노를 갈까?
응. 어쩜 날씨가 이렇게 거짓말처럼.
샌드위치 먹고 싶어.
응?
샌드위치.
먹고 자고. 봐봐. 이 커피 잔이 이게 가운데 있는 게 아니라 사이드에 있고. 오, 처음 알았어. 맛있냐? 어? 사진 하나 찍어줄게. 와, 이거 진짜 멋있다. 야, 이거 진짜 이쁘다. 그냥 여기서 옛날에 로미오와 줄리엣을 찍었대. 로미오와 줄리엣.
로미오와 줄리엣?
여긴 약간 세트장 같다. 엄마는 뭐 하는 거야? 뭘 사고 결제하고 있다고?
지금 결제하고 있어요. 네, 저기 있잖아요.
뭘 샀어?
네. 뭐 그림 한 장 보고 저한테 봐달라고 하면.
뭘 샀어? 오렌지 주스야? 와, 날씨 너무 좋다. 여기 사진 찍어줄까? 응?
가위바위보 지는 사람 입수.
네가 해.
가위바위보 이렇게 가위.
아예 안 해.
근데 이거 돼요. 아빠가 지면
응, 이렇게.
입수 안 해. 내가 지면 입수하는 거. 가위바위보.
응, 입술.
<laughs>
<laughs> 와인이 무슨 맛입니까? 처음 와인을 먹어본.
야, 거기다 저거 풀에다가 뱉을 뻔.
지저분해.
짠.
응.
음. 맛있다.
토마토가 맛있다.
싱싱해.
토마토 맛있다고?
찬영아, 너 나중에 대학 가면 여기 다시 오자.
음.
공부 열심히 해라. 찬영아. 짠.
음.
왔어?
대낮 같지 지금.
일로와, 중1.
게임을 실컷 하고 부스스한 모습으로. 그래, 리제르바 지금.
2013년, 와. 12년 된 와인을 마시는 거야?
음. 음.
이거 보세요.
와, 날씨가 가면 갈수록 좋은데? 내일도 좋을 것 같지 않아?
내일?
응.
내일도 뭐 좋겠지.